13세기 유라시아 대륙은 징기스칸의 이름 아래 통합되었습니다. 몽골 제국은 전례 없는 속도로 세계를 정복했고 그 영토는 동아시아부터 유럽에 이르기까지 광활했습니다. 하지만 징기스칸 사후 제국은 분열되며 여러 칸국으로 나뉘었고 그중 하나가 바로 오고타이 칸국입니다. 그 이름은 낯설지만 오고타이 칸국은 한때 몽골 제국의 중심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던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현대에 이르러 일부 역사학자들은 과연 오고타이 칸국이 실제로 독립적인 칸국이었는지 의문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고타이 칸국의 건국과 멸망, 존속 당시의 정치와 문화, 그리고 멸망 후 오고타이 가문의 행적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더불어 왜 이 칸국의 실존 여부가 의심받게 되었는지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고타이 칸국은 몽골 제국의 제2대 대칸, 오고타이 칸의 통치권을 기반으로 형성된 칸국입니다. 오고타이는 징기스칸의 셋째 아들로 제국 내에서 가장 뛰어난 정치 감각을 인정받아 후계자로 지목되었습니다. 징기스칸 사망 이후 쿠릴타이를 통해 대칸에 즉위한 오고타이는 명목상 전체 몽골 제국을 다스렸지만 동시에 자신의 가문이 직접 지배하는 영토도 분봉받았습니다. 그 분봉된 땅이 바로 훗날 오고타이 칸국이라 불리게 되는 지역으로 오늘날의 중앙아시아와 서몽골, 카자흐스탄 동부, 신장 지역을 아우르는 광범위한 영역이었습니다. 수도는 전통적인 몽골 중심지였던 카라코룸에 세워졌으며 여기서 제국의 행정과 군사 전략이 동시에 운영되었습니다. 당시에는 칸국과 몽골 제국이 완전히 분리되어 있지 않았고 오고타이 칸은 대칸으로서 제국 전체를 통치하면서도 자신의 가문이 직접 통치하는 분봉지를 실질적으로 관할했습니다. 즉, 오고타이 칸국은 제국의 핵심 권력 기반이자 동시에 하나의 독립적인 통치구역으로서 기능했던 셈입니다. 이 시기 오고타이 칸은 정복 활동과 함께 중앙행정개혁을 단행하여 유럽과 이슬람 세계까지 연결되는 광대한 제국의 체계를 안정시키려 했다. 모엠 세버바 모이 마인 이 조엔스스 셀시다. 이처럼 막강했던 중심 권력은 시간이 지나며 점차 다른 가문들과의 갈등 속에서 흔들리게 됩니다. 오고타이 칸이 1241년에 사망한 이후 몽골 제국의 중심은 급격한 불안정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오고타이 칸국은 오고타이 가문이 권력을 계승하며 유지하려 했지만 후계 구도에서부터 큰 혼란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황태자로 지목되었던 구유크는 즉위 과정에서 툴루이 가문과 갈등을 겪었고 결국 1246년에 제3대 대칸으로 즉위하지만 단 2년 뒤인 1248년 사망하면서 정치적 진공 상태가 생겨났습니다. 이 시기 몽골 제국은 겉보기에는 하나의 제국이었지만 실질적으로는 각 가문이 자신들의 분봉지를 중심으로 영향력을 행사하며 독자적인 칸국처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오고타이 칸국 역시 대칸의 권위를 주장하며 중심 권력을 유지하고자 했지만 점점 다른 가문들의 반발에 부딪히게 됩니다. 특히 툴루이의 아들 몽케가 대칸에 오르며 제국의 주도권은 오고타이 가문에서 툴루이 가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몽케는 오고타이계 인물들을 대거 숙청하고 권력 기반을 재편함으로써 오고타이 칸국의 영향력을 급격히 약화시켰습니다. 이처럼 오고타이 칸국은 한때 제국의 중심이었지만 오고타이 사후 계승 갈등과 정치투쟁으로 인해 점차 주변부로 밀려나기 시작했습니다. 제국 내부의 균열은 더욱 깊어졌고 이후의 운명을 결정짓는 전환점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오고타이 칸국의 쇠퇴는 대칸 자리를 둘러싼 권력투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툴루이 가문의 몽케가 1251년에 대칸으로 즉위하면서 오고타이 가문은 정치적 주도권을 완전히 상실하게 됩니다. 몽케는 쿠릴타이에서의 정통성을 확보한 뒤 오고타이계 인물들을 대거 숙청하고 권력 기반을 해체하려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오고타이 칸의 손자이자 귀유크의 조카인 카이두는 툴루이 가문의 반기를 들며 강력한 저항을 시작했습니다. 카이두는 중앙아시아 일대, 특히 칠리강 유역과 알마티 인근 지역을 거점으로 삼아 오랫동안 툴루이계의 원나라 및 대칸에 맞서 싸웠으며 실질적으로 오고타이 가문의 독립적인 세력권을 유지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저항은 점차 세력이 약화되며 명확한 정치체계 없이 지역 세력으로 전락해갔고 오고타이 칸국은 더 이상 독립된 칸국으로 기능하지 못하게 됩니다. 역사적으로 명확한 멸망 선언 없이 점진적으로 해체되었기 때문에 일부 학자들은 1251년을 실질적인 멸망 시점으로 보며 카이두의 저항은 오고타이 가문의 마지막 불꽃으로 해석하기도 합니다. 다음 장에서는 몰락 이후에 오고타이 가문이 어떻게 흔적을 남겼는지 그 뒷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오고타이 칸국이 쇠퇴한 이후에도 오고타이 가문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카이두가 이끈 일부 세력은 중앙아시아 지역에서 독립적인 정치 세력으로 남아 일정 기간 영향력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다른 칸국과 몽골 제국 내 새로운 권력들에게 밀려 세력은 약화되었고 독립성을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오고타이 가문의 인물들은 여러 지역으로 흩어져 각지에서 군사 지도자나 지방 귀족으로 활동하였으며 일부는 원나라나 다른 칸국에 흡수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오고타이 가문은 정치적인 실체로서의 존재감은 줄어들었지만 몽골 제국 초기 통합 과정에서 수행했던 중요한 역할은 오늘날까지도 역사적 의미로 남아 있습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오고타이 칸국의 실존 여부와 관련된 다양한 역사적 논쟁과 의문점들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고타이 칸국의 실존 여부는 역사학계에서 오랜 기간 논쟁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과거에는 몽골 제국 초기 분봉 체계에서 오고타이 칸국을 독립적인 칸국으로 인정하는 시각이 주류였지만 현대 학자들 사이에서는 이 국가의 실질적 독립성과 존재 자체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칸국과 달리 오고타이 칸국은 명확한 독립통치 구조나 행정체계가 충분히 드러나지 않고 당시 기록에서도 종종 몽골 제국 전체와 혼용되어 표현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오고타이 가문이 후계 다툼에서 패배한 이후 오고타이 칸국의 독립적 정치 실체가 급격히 약화되어 실존 여부에 대한 혼란이 심화되었습니다. 이러한 차별점으로 인해 과거에는 단순히 오고타이 대칸의 영토로 여겨졌던 것이 지금은 독립된 국가인지 아니면 단지 분봉된 영토 중 하나였는지 논쟁의 중심이 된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이 실존 여부 논쟁을 더 깊이 살펴보며 각각의 주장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오고타이 칸국의 실존 여부에 대한 논쟁은 크게 두 가지 입장으로 나뉩니다. 첫째, 오고타이 칸국을 몽골 제국 내 독립적인 칸국으로 인정하는 전통적 견해입니다. 이 입장은 오고타이 칸이 제2대 대칸으로서 중앙아시아와 몽골 고원 일대를 직접 통치했으며 그에 따른 행정과 군사 체계가 있었음을 근거로 듭니다. 또한 오고타이 가문이 일정 기간 동안 독립적인 정치 실체로 기능했다는 점도 강조합니다. 반면 둘째, 현대 일부 학자들은 오고타이 칸국을 엄밀한 의미의 독립국가는 아니었다고 봅니다. 그들은 오고타이 칸국이 명확한 중앙 집권적 행정조직이나 완전한 독립국가의 특징을 갖추지 못했으며 오히려 몽골 제국 전체 통치의 한 부분에 불과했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오고타이 가문의 권력 약화 이후에는 독립성은 더욱 희미해졌다고 평가합니다. 이처럼 오고타이 칸국의 실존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당시 기록과 고고학적 증거를 종합적으로 검토해야 하며 이는 아직도 연구가 진행 중인 주제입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이러한 논쟁 속에서 오고타이 칸국이 갖는 역사적 의미와 교훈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고타이칸국은 몽골 제국 초기 분봉 제도의 대표적인 사례로 제국의 통합과 분열 과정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오고타이 칸이 실행한 분봉 정책은 광대한 제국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려는 시도로 중앙 집권과 지방 분권의 균형을 모색했습니다. 하지만 후계 다툼과 권력 분산은 결국 오고타이 칸국뿐 아니라 몽골 제국 전체의 정치적 불안정을 초래했습니다. 또한 오고타이 칸국의 실존 여부에 관한 논쟁은 역사 연구의 복잡성을 보여줍니다. 제한된 사료와 다각적 해석은 고대 역사를 탐구할 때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는 교훈을 줍니다. 이처럼 오고타이 칸국은 단순한 역사적 사실을 넘어 권력과 역사 해석의 다층적 의미를 생각하게 하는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지금까지 오고타이 칸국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실존 여부에 대한 논쟁부터 그 역사적 역할과 의미까지 다양한 관점에서 알아보았는데요. 역사 속에서 흔히 간과되기 쉬운 오고타이 칸국이지만 그 중요성과 흥미로움을 다시 한번 느끼셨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